메모리얼데이 연휴가 이번 주말로 다가왔습니다. 3일간 이어지는 황금연휴 기간을 즐겁게 보내는 방법을 황영상 인턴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봄의 끝자락에 찾아온 황금연휴지만 고유가와 어려운 경제 상황으로 먼 길을 떠나기 힘든 실정입니다. 하지만 잠시 시선을 가까운 곳으로 돌리면 좋은 볼거리와 정보가 뉴욕 동포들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I'm going up to the Adirondacks. I'm at the beginning of the season. It's about, it's a 4 or 5 hour travel one way, but it'll be nice. That's very rural. It's the Adirondack Park. Do you know about that? The New York State Adirondack Park. So it's the season. It's the season to go visit.
특히 메모리얼데이는 미 전역의 해수욕장들이 일제히 문을 열고 여름 휴가의 시작을 알리는 날로 유명합니다. 이번 메모리얼 연휴 기간 동안 맑은 날씨로 인해 2박 3일 코스로는 워싱턴, 나이가라폭포, 보스톤, 천섬 등을 둘러보며 휴가를 즐길 수 있으며 짧게 1박 2일 코스로는 필라델피아, 롱우드가든, 롱비치 등을 방문해 즐거운 휴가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박 2일 중에서는 버지니아 비치와 그리고 노폭 해군기지, 그리고 투어가 끝나는 거의 종료 시점에 저희들이 펼쳐지는 그 롱우드 가든 불꽃 축제가 있어요. 돌아오시는 날 저녁에 하는 1년에 딱 3회밖에 하지 않는 그런 불꽃 축제인데 그 불꽃 축제까지 보고 오신 것까지 1박 2일 상품.
또한 메모리얼데이 연휴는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혹은 가격이 비싸서 망설여왔던 상품을 구매하기 위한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Macy's 백화점 등 뉴욕 인근의 대형 쇼핑센터들이 메모리얼데이 특별 세일을 실시합니다. 대형 할인업소인 업스테이트 우드베리, 롱아일랜드 텐저몰과 뉴저지주 엘리자베스 저지 가든스 아울렛 등이 최고 65%까지 할인 판매를 실시합니다. 또한 Macy's 백화점은 31일까지 전 품목을 25에서 60% 할인 판매하며 Macy's 카드가 있으면 10에서 15% 추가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31일까지 온라인 쇼핑으로 99달러를 구입하면 무료 배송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KNN news 황영상입니다.